안녕하세요. 집을 중개하는 여자 집중녀입니다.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의 발걸음을 대신해서 정직한 매물만 알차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요, 경상남도 남해군 남면 선구리에 위치한 토지 매매입니다. 이번 토지 같은 경우 펜션이나 카페 부지로 상당히 괜찮은 매물입니다. 이번 매물 바로 근처에 펜션촌이 있는데요. 펜션들이 많이 들어서 있다는 건 그만큼 바다 전망만큼은 확실히 멋진 매물이란 뜻이겠죠. 우선 이번 토지 매물의 경계와 매물 정보 먼저 살펴본 후에 드론 영상과 현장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부에 공개되니 남해의 카페나 펜션 부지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목해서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토지의 경계는 이렇습니다. 두 개의 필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천이백삼십삼 제곱미터로 삼백칠십삼 평입니다. 바로 접하고 있는 도로는 아스팔트가 잘 깔려져 있으며 도로의 폭 역시 사 미터 이상입니다. 그리고 이 차선 해안도로까지는 약 십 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매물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토지의 지목은 두 필지 모두 전으로 되어 있으며 면적은 육백육십이 제곱미터와 오백칠십일 제곱미터로 총 천이백삼십삼 제곱미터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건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드론 영상을 보시면 이번 토지를 접하고 있는 도로에서 위쪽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다 보면 공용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주차시설에 대한 큰 부담감은 없겠습니다. 이번 토지 매물 같은 경우 남쪽과 서쪽 바다를 모두 볼 수 있게끔 건축이 가능합니다. 서쪽으로는 항만이 있으며 남쪽으로는 드넓은 수평선 바다가 보입니다. 펜션이나 카페 하실 분들은 남쪽으로의 수평선을 배경으로 건축물을 지으면 창을 통해 그림 같은 풍경을 담을 수 있겠습니다. 현장 영상으로 넘어가서 이번 토지의 경계 쪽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아스팔트 도로가 아주 잘 깔려 있는 곳입니다. 낮지만 웅벽도 잘 쌓여져 있네요. 차량 진입 부분으로 사용할 수 있는 토지 부분입니다.
제가 아래쪽으로 비춰서 본 배경이라 살짝 아쉬운데요. 저쪽 위쪽으로 토목공사를 조금 더 해서 건축물을 짓게 되면 상당히 멋진 뷰가 나올 수 있겠더라고요. 남해 중에서도 남쪽에 위치한 부지라 뷰가 상당히 좋습니다. 수평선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날이 좋은 날에는 반짝반짝거리는 멋진 물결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해서 이번 토지 매물을 간략하게 살펴보셨는데요. 확 트인 영구적인 바다 전망을 가지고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곧이어 이번 매물의 매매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의 매매가는 사억 원입니다. 남해군 남면의 영구적인 ocean view를 가진 카페 또는 펜션 부지 찾으시는 분들께 희망적인 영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